테니스 라켓을 꼬아놓은듯 안팎이 없는 건축물. 국형걸의 건축 레시피, 기하학이 만들어내는 공간의 마술. 파르테논 신전좌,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에이치지 아키텍처 제공. 건축은 고대 기하학에서 시작됐다. 기본적으로 건축물은 무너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계산된 구조를 갖춰야 하고, 거대한 스케일을 효율적으로 시공하기 위한 수학적 정확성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이 수학적 기준이 미적으로 완벽한 비율이어야 한다는 점에서도 건축과 기하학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다. 피라미드, 파르테논 신전 등 고대 건축물부터 현대 첨단 건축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건축물에 적용된 기본적 기하학 원리는 크게 다르지 않다. 순수 기하학적 공간의 구체화 과정, 좌, 과, 디지털 제작 솔루션. 에이치지 아키텍처. 다이나믹 릴렉세이션은 trefoil knot, trefoil nut이라는 삼 차원 기하학에서 영감을 얻은 조형물이다. 삼각함수로 정의되는 기하학적 곡선이 현실 속 물리적인 공간이 된다면 어떨까? 단순히 아름다운 조형물을 넘어서 사람이 들어가고 올라탈 수 있는 쉼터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 끝에 탄생한 작품이다. 이 구조물은 이천십오 년 올림픽 공원 소마미술관의 야외 프로젝트 S라는 공모 당선작이다. 전체 구 점 오 미터, 높이 삼 점 이 미터의 이 거대한 스틸 구조물은 수학과 기하학에 의해 설계됐다. 정삼각형 단면을 가진 일곱 개 타입, 스물한 개 모듈로 구성된 이 구조물은 디지털 제작 방식으로 만들어졌다. 올림픽 공원 소마미술관 앞마당에 설치된 다이나믹 릴렉세이션. 사진 신경섭. 올림픽 공원의 역동성을 나타내는 다이나믹 릴렉세이션은 낯설면서도 친숙하다. 만화나 영화에서 본 듯 한 느낌과 현실에서 마주친 적 없는 새로운 느낌을 동시에 준다. 소마미술관 앞마당 언덕에 설치된 이 조형물은 마치 테니스 라켓이 꼬인 것과 같은 독특한 모습 덕분에 올림픽 공원의 아이콘이 됐다.
삼 차원 기하학을 활용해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역동적인 조형물. 사진 신경섭. 다이나믹 릴렉세이션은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 세 가닥의 파이프가 교차하며 엮인 이 구조물은 디딤돌 역할을 하는 세 지점을 통해 지면에 고정돼 있다. 모듈 자체가 삼 차원 트위스트 방식으로 제작됐다. 전 세계 최초로 강관, 내부가 빈 봉 형태의 철강 제품을 기하학에 적용한 디자인이다. 이러한 기하학적 형태는 스케일에 따라 작은 조형물뿐 아니라 건축물까지 적용될 수 있는 무한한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 스틸 구조체와 그물면의 조합으로 내부와 외부가 하나가 되는 모습. 사진 신경섭. 강관 파이프를 따라 펼쳐진 그물면은 하부에는 그늘을, 상부에는 사람들이 올라탈 수 있는 해먹 역할을 한다. 내부 공간은 뫼비우스의 띠처럼 내외부가 서로 뒤바뀌는 공간으로 안팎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바닥과 벽, 천장이 하나로 이어지는 삼 차원 공간이다. 이는 단순히 관람용이 아닌 체험 가능한 조형물로 사람들에게 올라타보고 싶은 호기심을 자아낸다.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역동적인 구조체. 사진 신경섭. 구조물을 가까이서 바라보면 마치 살아듯한 힘을 느낄 수 있다. 마치 생물의 근육처럼 튀어나온 강관은 곡선을 따라 흐르며 역동성을 내뿜고 지면에 고정되기보다는 잠시 안착한 듯한 모습이다. 이 곡선면은 주변 공원의 녹지 풍경을 새롭게 프레임화하고 곧 자연의 일부가 된다. 아이들의 놀이터가 된 다이나믹 릴렉세이션. 사진 신경섭. 다이나믹 릴렉세이션은 많은 사람이 올라탈 수 있도록 전문가의 구조 검토를 받은 안전한 구조물이다.
전시기간 동안 호기심 많은 아이들에게는 놀이터, 어른들에게는 신기한 관람 대상이었다. 놀이기구이면서 조형물, 조형물이면서 놀이기구 이인 공간이었던 셈이다. 그러나 놀이터 시설물로 개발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몇 개월간 전시하고 안전 문제 때문에 철거됐다. Infinite Element, Infinite Element, by 국형걸 플러스 신수경. 사진 김정현. 이후 Dynamic Relaxation은 이천십육 년 광주 비엔날레 폴리 전시에서 재탄생했다. 구조물의 기하학적 뼈대는 재활용됐고 삼 차원 면은 미디어 아트를 만나 새로운 작품으로 거듭났다. 이렇게 탄생한 작품이 바로 Infinite Elements, Infinite Elements, 과거, 현재, 미래로 무한 반복되는 시간 속의 거대 생명체를 표현했다. 무한 궤도 형태의 역동적인 구조체 안에서 반짝이는 엘이디 선들은 마치 디엔에이 속 나선 구조처럼 변화무쌍한 하나의 생명체가 됐다. Infinite Elements는 이천십육 년 광주 비엔날레 광장에 전시된 이후 지금까지도 밤마다 주변을 밝히고 있다. 이처럼 기하학은 낯설고 특이한 형태를 실제로 설계하고 구현할 수 있도록 해준다. 기하학을 활용해 탄생한 새로운 구조물들은 예술 작품으로 사랑받고 국제 특허로도 등록되는 등 지적 재산이자 디자인 발명품이다. 재생산과 맞춤형 개발을 통해 상품성을 지닌 건축 디자인으로서의 잠재력도 발휘하고 있다.